지금 여기 중앙선이 있나요? 가보겠습니다. 중앙선이 있는지 없는지 잘 안 보이네. 아, 중앙선이 있긴 있군요. 예, 중앙선이 있네요. 여기 희미하게 있네요. 앞차가 오른쪽으로 빠지는 줄 알았죠. 앞차 오른쪽으로 빠지서 나 지나가는데 도네요. 에라. 네, 상대가 불법 유턴. 저는 중앙선 물고 가려다가 사고 났습니다. 저는 70대 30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상대가 70, 나는 30. 상대차는 반반이라고 주장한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8대2, 7대3, 6대4, 5대5. 오히려 블박차가 더 잘못. 투표 시작. 오히려 블박차가 더 잘못이라는 의견도 6% 있습니다. 하지만 80대 20이라는 의견이 26%, 70대 30이 62%, 60대 40이 6%입니다. 이럴 때 앞차가 비켜주면은 저 차가 비상등 킨 것도 아니고요. 또 왼쪽 깜빡 킨 것도 아니고요. 앞차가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 생각하는 거죠. 여기 공장 입구 쪽으로 공장으로 들어가든가 옆에 슬라 그러는 걸 생각하지. 근데 돌면은 물론 블박차도 이 차가 완전히 빠지는 걸 보고 들어갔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블박차 잘못이 있다 그러면 한 20에서 30 정도? 네, 그 정도로 여겨지죠. 블박차의 더 잘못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까요? 분심위 가야 되겠죠. 분심위 안 가고 곧바로 소송 가면 제일 좋은데요. 근데 상대가 버틸 겁니다. 네, 분심위 거쳤다가 분심위에서 만약에 5대5 뭐 이런 식으로 나오면 그러면 이제 끝까지 가야 되겠죠. 그럼 소송까지 가야 됩니다. 최종적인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